나한테는 막 그게 어찌 할 수가 없이.
And the Oscar goes to Yuh-jung Youn.
구십삼 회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한국 배우 최초로 여우조연상을 받은 윤여정 배우. 연기력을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배우이며 현재 바쁜 스케줄을 소화해내고 있습니다. 예전에 윤여정 배우가 과거 인터뷰에서 극찬한 후배가 다시 재조명이 되고 있는데, 과거 그 후배로 인해서 윤여정 배우 본인 스스로가 기가 눌린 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 후배 배우는 과연 누구일까요? 윤여정 배우가 인정하고 극찬한 배우, 바로 양동근 배우입니다.
지금 존나 좋아서 빤스라도 벗고 춤이라도 추고 싶을 건데. 어?
이천이 년 엠비씨 드라마 내 멋대로 해라를 양동근 배우랑 같이 촬영한 적이 있었는데, 아주 결정적인 장면에서 내가 양동근보다 연기를 못하는구나 라고 느꼈다고 합니다. 드라마 촬영 중에 윤여정 배우는 극중 대본에서 처연하게 앉아 있다라고 적혀 있었기에 그냥 처연하게 앉아 있었다고 합니다. 양동근 배우의 원래 그 다음 대사는 엄마 어디 있었어? 였는데 순간 윤여정 배우를 그 장소에 못 찾아서 둘러보면서 이씨 어디 있었어? 라고 대사를 했다고 합니다. 윤여정 배우는 순간 어? 그 대사가 아닌데? 하고 원래 대본대로 나와 있는 엄마 어디 있었어? 라는 대사를 계속 기다렸다고 합니다. 훗날 회상하기에 배우 간의 호흡과 반응을 생각하는 게 아닌 대사에만 신경을 쓴 부분에 대해서 아, 내가 한참 모자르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고 양동근 배우에게 기가 눌렸다고 합니다. 그때 잠깐 방향을 잃었다며 깨닫게 해준 양동근 배우에게 많은 고마움을 느꼈었고, 그 이후로 양동근 배우의 연기를 유심히 관찰하면서 든 생각이 양동근 배우는 극중 맡은 역할과 완전 동화가 된 것 같다고 생각하고, 그는 대본 속에만 빠져 있는 것만이 아닌 진짜 자신을 보여주는 것 같은 모습에 놀라웠다고 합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양동근 배우의 작품을 볼 때마다 양동근 배우는 충동적으로 연기를 참 잘하는 배우라고 생각이 들면서 노력파도 노력파지만 정말 재능이 많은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보통 배우들이 배역을 맡아서 연기를 할 때는 어떻게 해서든 본인들이 노력한 흔적들이 보입니다.
네 마음속.
디테일하게 보면 연기 속에 연기가 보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패턴들이 있죠. 아, 이럴 때 이제 언성이 높아지겠구나. 이때 눈빛이 강렬해지겠구나. 허나 양동근 배우의 연기는 예상을 할 수가 없습니다. 표현력 또한 상상을 못 해본 표현을 할 때도 많았습니다.
너 집에 돈 좀 있다고 지금 막 나가는 거지? 어? 씨발?
이건 짜놓은 상태로 재현하는 것이 아닌 정말 그 상황을 느끼고 동물적인 감각으로 반사적인 반응을 받아 바로 연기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레전드라고 생각하는 양동근 연기 영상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같이 보시죠.
상주가 이렇게 취해서 오면 어떡하냐? 정신 차리고 어서 가서 조명이들 맞이해야지.
저년 보고 상주하라고 하세요. 저년 오늘 로또 터진 날인데.
야, 이놈아. 아무리 그래도 네 아버지 부인했던 사람한테 년이 뭐야, 년이.
맞다, 우리 꼰대 마누라였지. 님이 그럼 우리 엄마네. <laughs> 야, 이 씨발. 겨우 세 살 많은 년이 우리 엄마라고. 아, 씨발, 족보 한번 더러. 완전 개족보네.
다른 날은 몰라도 오늘은 그러지 마라. 네가 그래도 사람 새끼야, 어?
자, 그래 보자. 나 사람 새끼 아니야. 나 개새끼야. 우리 꼰대가 술만 먹으면은 개였거든. 개 밑에서 개새끼가 안 나고 사람 새끼가 나고 그게 더 이상한 거지. 안 그래, 작은아버지?
이놈의 새끼가 진짜 진짜.
씨발! 당신이 뭔데 이래라 저래라.
뭐?
그동안 아버지가 해준 거 받아 처먹었으면은 우리 집안이 저년한테 넘어가는 건 막았어야지. 이제 와서 큰 소리야, 씨발!
소란 피우지 말고 가서 절이나 해.
어때, 돈벼락 맞은 기분이? 지금 존나 좋아서 빤스라도 벗고 춤이라도 추고 싶을 건데, 어? 슬픈 척 생쇼하려니까 힘들지? 아, 씨발, 얼마나 좋을까 이거지.
많이 취했구나. 들어가서 좀 쉬어.
윤여정 배우의 인터뷰에 요번 주목으로 양동근 배우가 더 다양한 작품들을 많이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다시 한번 윤여정 배우와 같은 작품을 하는 것도 기대하고 싶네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